아, 아, 신난다. <laughs> 하지만 진짜! 실 진짜! 지 진짜! 터야짜 아, 진짜! 아, 진짜! 아, 진 아, 진짜! 아, 진짜! 아, 진짜! 아, 해짜 아, 는짜 아, 진짜! 해! 이 결국 스피드가 크게 다치고 말았어요 어, 스피드 괜찮아 아니 안 괜찮아 나좀 도와줄래 어, 어, 어떻게 도와야 해 어+ 어 아, 다행이다 경찰차가 왔어 많이 다쳤니 네 너무 빠르게 달렸구나 안전을 생각해서 천천히 달려야지 에이, 죄송해요. 일단 자동차 정비소로 데려가 줘. 네. 아 어, 이런 꼬리 말이 아니네. 어? 지금 출발시키겠습니다. 먼저 갑니다.